네, 안녕하세요. 신헌입니다. 자, 한수원 준비하시는 수험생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요. 꼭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저와 함께 그리고 윤지훈 선생님과 함께 어, 한수원 엔씨에스를 준비를 할 건데요. 음, 일단 전체적으로 어떤 것들을 준비해야 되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저에 대한 소개는 자료 해석의 신, 자료 해석의 꿀. 어, 조금 쑥스럽긴 하네요. 직접 이런 이야기를 하려고 하니까. 어, 제가 최근에 그 피세포 엔씨에스라는 책을, 예, 위포트에서 출간을 했는데요. 그게 엔씨에스 전체 도서 뭐 이 위, 삼 위에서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. 음, 그 일 위는 위포트, 어, 종합, 엔씨에스 종합서를, 어, 말하는 거고요. 그래서 그 책으로 강의를 했고요. 엔씨에스 전체적인 강의, 그리고 수리 자료 해석에 대한 거는 피세포 엔씨에스 책을 가지고 했습니다. 그래서 강의 참고하시고요. 음, 특히 수리 자료 해석 쪽에 좀 취약하시다고 생각이 되시면, 어, 이론편이라도 한번 쭉 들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물론 저희 그 한수원 강의에도 그 수리 자료 해석에서 핵심적인 개념들만 따로 한 시간, 에, 세팅을 해놨긴 했는데요. 그것만 가지고는 좀 부족하다 싶으시면 한번 참고하시고요. 그리고 엔씨에스 전체적인 강의가 나는 급하다, 지금 문제풀이보다, 그렇게 생각하시면 엔씨에스 직업기초능력, 저 박은경 선생님하고 같이, 예, 투톱으로 찍은 게 있습니다. 박은경 선생님께서 그 독해 파트 해주셨고요. 어, 그리고, 어, 나는 뭐 이제 책을 가지고 기본적으로 이 정도는 정리했으니까 바로 실전 문제를 많이 풀어보고 싶다. 그러면 이 강의를 바로 들으시는 게 맞습니다. 이 강의는, 예, 시험 직전에, 예, 최종 정리용으로, 예, 듣는 강의입니다. 자, 그리고 저에 대한 컨택, 뭐 궁금하신 점은요, 제 개인 카페 펜피에스에이티 다음에 있는 카페나 위포트 윈스펙 들어가시면 신헌팀 있습니다. 거기에 하시거나 아니면 이메일 new 점 피에스에이티 점 엔씨에스 지메일 닷 컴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엔씨에스가 어떤 건지 뭐 제가 전체적인 이야기를 할 시간은 없죠. 여러분들 지금 당장 급하니까. 그래서 그거보다는 어떤 것들이 나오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한수원 시험은 사 플러스 일, 사 플러스 일인데요. 자, 사는 의수문자. 첫 글자만 따왔어요. 의수문자. 이게 필수 사영역인데요. 그 중에서 의수문이 필수예요. 의수문. 의사소통, 수리, 문제 해결. 그래서 각각 십오, 십오, 십오. 그 다음 자원관리 십. 그러니까 이거는 뭐 딱 이렇게 개수를 정확하게 맞춰서 출제되는 건 아닌데요. 대략적인 비율이 그렇다는 이야기예요. 그래서 전체 육십 문제 중에서 요 정도 구성이 되고 있다. 자, 그러니까 의수문은 각각 사분의 일, 이십오 퍼센트 정도 구성을 하고 있고요.
그 다음 여기 자원관리는 몇 퍼센트? 자, 이게 이제 피에스에이티나 엔씨에스에서 수리 파트에서 자주 물어보는 분수죠. 육분의 일, 육분의 일. 육십 개 중에 열 개니까 육분의 일, 십육 점 칠 퍼센트. 그렇죠? 잘 생각이 안 나시면 삼분의 일, 절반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직렬별 추가 한 개 영역이 있는데요. 정보기술 조직 이해 중에서 자, 사무직의 경우는 조직 이해, 그리고 통신은 정보능력, 그 다음 기술직군, 통신을 제외하고는 에, 기술직군에서는 기술 능력이 들어가고요. 그거는 다섯 문제 정도 나옵니다. 그래서 요게 이제 전체적인 큰, 에, 개요가 되겠습니다. 좀 디테일한 사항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채용 시기 뭐 상반기, 하반기 나눠서 뽑는데요. 하반기에는 상반기에 비해서 채용 인원이 줄었습니다. 그래서 경쟁이 더 치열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준비를 철저하게 해주시고요. 자, 그리고 채용 조건, 뭐 이거는 대졸 수준 인턴 사원으로 선발하는데 인턴 기간은 오 개월이고요. 정규직 전환 그 결과를 반영하여 평가 결과 반영하여 정규직 전환한다고 합니다. 자, 궁금한 점들을 하나씩 보겠습니다. 여러분이 아마 궁금하신 점들이 뭐 바로 이런 것들이겠죠. 자, 직무역량 검사에서 최종 인원의 이 점 오 배수를 뽑으니까 굉장히 그 치열한 경쟁이 되겠네요. 자, 몇 문제가 나오냐, 그리고 시간은 얼마나 주는가, 그 다음에 난이도, 그 다음에 영역별로 구별이 있는가, 구별이 있냐 없냐, 그것도 굉장히 중요하죠. 음, 그래서 칸막이를 딱 쳐주는 스타일도 있고 섞어서 내는 스타일도 있는데 한수원은 섞어서 나옵니다. 그래서 뭐 어느 영역, 어느 영역 이렇게 딱 블록을 잡아주지는 않습니다. 자, 몇 문제가 나오는지 보겠습니다. 자, 직무수행 능력이 삼십 문항, 직업기초 능력이 육십 문항, 그래서 총 구십 문항이고 구십 분, 그러니까 문제당 일 분 준다. 직무역량 검사가 그렇게 돼 있고요. 그 다음 시간표 체크하시고요. 이 시간 일정 맞춰서 생활 리듬도 가져가시는 게 좋겠죠. 자, 그 다음 영역별 구성, 시험 과목이 의, 수, 문, 자, 요거 필수 네 개, 그 다음 조직이해 기술, 정보가 각각 해당 직렬별 들어가고요. 이게 이제 직업기초 능력이었고요. 그리고 저희가 이제 강의할 부분은 이겁니다. 직무수행 능력 쪽은 여러분이 스스로 정리하셔야 돼요. 그래서 전공, 사무직 같은 경우는 이 네 개 전공 중에서 들어가는 거고요. 그 다음 기술직 같은 경우는 해당 전공 분야 전공 지식 들어가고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거, 이건 공통은 체크하셔야 되겠죠. 한수원 상식, 한국사는 공통적으로 들어간다. 그리고 그 배점은 <clears throat> 직업기초 능력이 칠십 퍼센트 비중이고요. 이거 다 똑같죠. 칠십 퍼센트. 그리고 에, 전공 지식이 이십오 퍼센트, 공통상식 오 퍼센트. 자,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
자, 출제 전망을 한번 보겠습니다. 출제 전망을 보면요. 예전에는 이제 계열별 직무 수행 능력 평가를 했었는데요. 엔씨에스가 도입된 이후로는요, 통일화된 포맷으로 보고 있죠. 그래서 뭐 아까 했던 것들 뭐 이미 이야기했으니까 이건 그냥 넘어가겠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단락도 아까 했던 이야기예요. 예. 자, 자, 그리고 구체적인 이야기를 좀 보겠습니다. 구십 문항을 구십 분. 그러니까 문제당 일 분 구성이 되겠죠. 따라서 시간이 굉장히 타이트합니다. 그래서 시간이 굉장히 짧은 시간 내에 풀어야 되니까 모든 문제를 다 풀 수는 없어요. 그러니까 전략을 잘 세우셔야 됩니다. 내가 평소에 잘 풀 수 있는 문제, 시간이 짧게 걸리는 문제들을 집중적으로 푸시고 중간중간 시간이 많이 걸리는 문제들을 건너뛰셔야 돼요. 그러려면 일단 기본적으로 지피지기가 되어 있어야 되겠죠. 내가 잘 풀 수 있는 문제와 잘 못 푸는 문제를 구별할 수 있어야 되고요. 그러려면 일단 이 출제되는 문제가 어떤 것들이 나오는지를 전반적으로 파악을 하고 있어야겠죠. 자, 그래서 시험장에 가실 때는 이 나만의 블랙리스트를 만드는 겁니다. 뭐 화이트리스트, 블랙리스트 다 만들면 좋겠죠. 화이트리스트, 내가 잘 풀 수 있는 문제다. 어떤 문제는 바로바로 풀어야지라고 생각하는 그런 문제 그룹을 만들어 놓고요. 그 다음 블랙리스트, 아, 요런 문제는 무조건 내가 일단은 제끼고 가자. 그런 거 이제 블랙리스트예요. 그리고 제꼈는데 시간이 남으면 와서 풀 수 있겠죠. 그렇지만 일단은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는 제끼고 넘어가세요. 근데 너무 많이 제껴도 문제긴 합니다. 그러니까 그 수준을 적정하게 잘 조정하셔야 돼요. 예. 자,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려운 문제 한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, 뭐 많이 잡으면 이십, 이십 퍼센트까지는 예, 그 육십 문제로 봤을 때요. 그 육십 문제 중에서 그 삼십 문제는 이제 어차피 그 전공하고 상식이니까요. 그거는 이제 여러분이 최대한 빨리빨리 답을 찾아내고, 어차피 그거는 뭐 암기가 되어 있지 않으면 어, 모르는 거는 뭐 생각하고 있어도 시간이 간다고 해서 생각나는 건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빨리빨리 푸시고 이제 예, <clears throat> 직무적성 쪽으로 가셔야 되겠죠. 정확히는 그 중에서 직업기초 문제, 소위 말하면 엔씨에스 문제들 빨리빨리 푸셔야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뭐 이 내용은 뭐 큰 내용은 없고요. 예. 상반기의 출제 방식을 하반기에도 유지할 것이다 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. 예. 자, 출제 예상 구체적인 걸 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엔씨에스 기본 유형에 충실할 것이다. 예. 그래서 상반기와 큰 변화는 없을 것이다 보고요. 그 다음, 기존의 인적성 문제 비중이 떨어진다. 이거는 뭐 최근 트렌드가 다 그렇습니다. 공통적으로. 그래서 전통적인 뭐 인적성 문제에 예를 들어서 뭐 수리 문제에 수열 같은 거 있죠? 수열 같은 거 이건 거의 안 나온다고 봐야 돼요. 그리고 뭐 <clears throat> 추리 파트에서 뭐 전개도 같은 거, 뭐 그다음 문자 추리 같은 거, 도식 추리 같은 거, 그런 것들도 거의 안 나온다고 봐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뭐 수리 쪽에서 나온다고 한다면 그 전통적인 방정식 문제들 있죠. 뭐 그 정도는 나올 수 있어요. 그래서 방정식 문제 정도는 정리해 두시고 그 외의 문제들은 그냥 간단하게는 보시긴 보셔야 돼요. 혹시라도 모르니까. 하지만 뭐 열심히 하실, 그러니까 아주 많이 풀어볼 정도는 아닙니다. 그래서 그냥 빨리빨리 넘어가시면 돼요. 그쪽은. 그 시간, 일단 시간 배분하실 때 일단 급한 분은 엔씨에스형 문제에만 일단 집중하시고 시간이 좀 남을 때 그때 보완한다 생각하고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세 번째, 표, 그래프 등 자료 해석 비중이 올라가고 있다. 그러니까 자료 해석 문제는 꼭 수리 파트에서만 나오는 건 아니에요. 수리 파트 외에도 최근에는요, 의사소통, 즉 독해 안에도 표 그래프랑 해석하는 게 같이 들어가요. 그리고 자원관리, 문제 해결 쪽에서도 표 그래프 들어가고 계산시키고 이런 것들이 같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하면 자료 해석의 범위가 굉장히 넓다. 그래서 비중도 높아진다. 그 점에서는 제가 뭐 강점이 있겠죠. 자료 해석형 문제에 대한 거는 뭐 제가 피에스에이티 강의, 피셋 강의를 벌써 십오 년 차 하고 있으니까요. 자, 그리고 엔씨에스 독해 쪽의 문제 중에서 문제 해결이나 실무, 수치가 포함된, 즉 엔씨에스형 독해가 비중이 올라가고 있다. 그냥 일반적인 독해보다는 실무와 관련된 지문이 나오거나 그 다음 수치가 포함되거나 이런 것들 독해가 많, 많아지고 있다. 그래서 이게 이제 지문이 길어진다면 세트형 문제로도 나오죠. 그래서 하나의 지문에 두 개의 질문이 달린다든지요. 자, 학습 비법. 모의고사를 많이 풀어봐야 돼요. 모의고사를 통해서 본인의 취약점, 그 다음에 장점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고요. 그 취약점을 이제 극복할 수 있는 포인트를 잡아주겠죠. 그리고 또 제일 중요한 게 실전의 시간 관리에 대한 감을 유지하는 거예요. 시간 관리 감을 유지한다. 그래서 내가 최대한으로 문제를 푼다면 몇 개까지 풀 거고 거기서 정답률을 이 정도 가면은 이 정도 점수가 나오겠다. 예를 들어서 팔십 퍼센트를 풀어서 구십 퍼센트의 정답률 정도는 맞춰야 되겠다. 그러면 예상 점수가 백 점 만점에 칠십이 점이 나오죠. 팔, 구, 칠십이. 그래서 그런 어느 정도 자기의 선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 영역별 출제 유형 분석을 통해서 정확한 풀이 공략법을 익히자. 그러니까 자신이 잘하는 영역, 어쨌든 주 무기는 그 아까 다섯 개 영역 중에서 한 두 개 정도는 갖고 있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두 개 정도는 보통 정도고 하나 정도는 취약하다. 뭐 그 정도는 괜찮아요. 근데 어, 나는 잘하는 영역이 하나고 나머지는 다 못한다. 그럼 빨리 그 중에 몇 개라도 강점으로 바꾸어 주셔야 돼요. 강한 영역으로 바꿔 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집중 공략을 하셔야 되는데 그래도 단기간에 그 성과를 볼 수 있는 게 결국 수리 파트, 그 다음에 자료 해석 관련된 표 그래프 해석 문제, 이런 것들은 단기간에 연습해서 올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것들에 좀 집중해서 훈련하시면 되겠습니다.
자, 그리고 한수원 관련 정보, 이슈 꼼꼼히 살핀다. 뭐 교재에도 그 내용들이 들어가 있죠. 그 한수원에 관련된 전반적인 개요들 꼭 읽어주시고요. 그리고 최근 그 한수원 홈페이지에 있는 내용들 좀 잘 정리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문제는 순서대로 풀되 오답 감점이 없다는 점을 활용한다. 그렇죠? 뭐 중간중간 시간 많이 걸리는 건 건너뛰시면 됩니다. 자, 시험장 노하우. 시험 당일 컨디션이 제일 중요하죠. 그러니까 이거는 뭐, 어, 잠을 절대적으로 많이 자야 유리한 시험입니다. 뭐 전날 공부 많이 한다고 해서 아무 필요 없어요. 어차피 이게 암기형 시험이 아니고 적성검사형 시험이기 때문에, 아, 물론 이제 그 전공 문제 그런 거는 이제 전날 좀 공부를 해 두시면 좋겠죠. 그렇죠. 너무 늦게까지, 예, 잠 안 자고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. 그러면 이제 망하는 거예요. 그래서 잠은 충분히 주무셔야 되고요. 그 다음 시험장 입실은 여유 있게 가서 마음을 평정심을 가진 상태에서 하셔야 되고요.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, 시험장 가셨을 때 일찍 가셔가지고 그 소지품 이제 다 이제 그 <clears throat> 한쪽으로 이제 정리하기 전에 어 본인이 풀었던 문제들 중에서 자신 있고 잘 풀렸던 문제들을 예, 그 정답이나 이런 거 지우고 깨끗한 상태로 몇 개를 뽑아서 가세요. 뭐 복사를 미리 해두셔도 좋고요. 그렇게 해서 시험 그 시간 기다리면서 그 문제를 풀어보는 거예요. 그러면 워밍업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뇌가 활성화가 됩니다. 그러면 시험지를 받자마자 바로 그냥 쭈쭈쭉 스트레이트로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그런 게 없이 그냥 멍 때리고 있다가 시험지 받으면 어때요? 이때 이제 한 세 문제, 네 문제 정도 풀어줘야 이제 뇌가 이제 아, 이제 정신 차리자고 이제 가동이 되죠. 그러니까 미리 몇 문제 풀어보는 게 좋다. 자, 만약에 그 몇 문제 챙기지도 못했다. <laughs> 그러면 조용히 눈을 감으시고요. 구구단을 외우세요. 구구단. 구구단이라도 한번 외우시면 훨씬 그래도 계산할 때 느낌이 좀 편하게 가요. 약간 윤활유 치는 느낌이에요. 그래서 그 정도 팁을 드리고요. 그 다음 정답 마킹은 문제를 풀자마자 바로 해라. 바로 하는 게 좋죠. 그런데 뭐 이것도 뭐 이게 무조건 따라야 되는 룰은 아니죠. 뭐 본인의 성향에 따라서 한 다섯 문제나 열 문제 단위로 한꺼번에 하셔도 됩니다. 그래서 본인이 실수 안 하고 잘하는 방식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전반적인 오티였어요. 뭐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본격적인 진도 들어가겠습니다. 예, 수고하셨고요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